되살려서 한번 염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길 있다 했냐? 예전 기억을 되살려서 염전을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. 조그만 비닐하우스 찾았던 기억이 나네.
여기 안에가 엄청 더럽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어, 이거 소금이잖아. 야, 뭐 엄청 많네, 소금. 그지? 진짜 소금이야. 예, 소금. 이거 한번 내려가서 볼까, 한번?
지금도 하나?
하지, 하니까 소금 많이 있지. 여기도 가서 용도를 한번 캐봐, 한번 뭔가.
음,
아, 저 고개를 숙여봐야 되지 않아? 강이야?
물이, 물, 물이 있고, 물이 있고, 물이 있고, 음,
어. 아니, 저,
이게 너무 더- 더러운 물을 보관하는 데인가 봐요.
좀, 좀 더 깊고. 더러운 물? 이쪽으로 물 쌓이, 물이 이쪽으로 쌓이나? 저기도 하나 있는데? 그지?
네, 음,
뭐, 뭔지 모르겠어?
음,
여기 숙제로 남겨놓을게, 그러면. 가자. 저쪽, 저쪽에도 하나 있는 걸 봐서는 이게 뭔가 필요한 것 같긴 한데, 여기 다 있네. 그지?
네.
저기 다 있는 거 보니까 이게.
지금은 소금을 안 만드는 것 같은데.
야, 여기 뭐 이상한 걸 발견했다.
이게 무서워하길래.
강현이 뭐 이상한 걸 발견했다. 여기 양수기가 있는데?
양조기요?
어.
양조기가 뭐지?
아, 물, 물 빨아들이는 거. 어, 양수기가 이쪽, 양수기가 있고 호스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는데?
아, 양, 양수기. 양,
여기 있는 물 이쪽으로 옮기는 건가?
뭔가.
아, 이, 이거, 아니, 아, 여기 있는 물을 이쪽 이렇게 다 분산시켜주는 모양이네. 어?
아하.
바닷물 모아가지고.
이게 너무 더러운데, 근데.
원래 더러워. 그래, 어쩔 수 없지 뭐.
근데 이게 소금이 된다고요?
어.
응?
더러운데, 뭐, 사람이 위해, 뭐, 흙탕물이라고 해서 사람이 위해한 건 아니잖아. 그냥 더러울 뿐이지.
음.
가자. 니네 혹시 학교 다니기 싫으면 아빠 여기다 팔까, 니네 둘이?
아니요.
아니요, 저는 학교 가서 학교 다니고 싶은데.
저 학교 갈래요.
학교 아침마다 가기 싫다고 하지 않나, 니너?
그건 맞는데.
근데 여- 염전 노예로 팔까, 여기다가?
이건, 이건 싫어요.
싫다고, 뭐 하기도 뭐 하냐고 싫다는 거. 여기 맨날 고기 구워 먹고 그럴 수 있잖아.
그러면 가야죠.
<laughs> 그래서 내 뭐야, 여기 소금 마대에 담고.
응?
아, 정말, 아빠 농담이 아니고, 니네 학교 다니기 싫으면 여기서 일해. 강의 어때?
저는 학교 가기 전에.
출퇴근 어디서 해요?
출퇴근은 뭐, 아, 뭐 주인이 알아서 해- 집을 마련해주지 않을까? 저기, 저기 있네, 저기. <laughs> 이제, 모도로 들어갑니다. 저 끝에가 이제 그 포토존 있고. 자, 여기는 기억이 잘 안 난다. 우리 이쪽으로 안 와서 그런가?
저 저기 올라가는
어? 아, 기억이 나? 어, 맞아. 여기도 뭐 하나 있잖아, 다리 중간에. 다,
어, 호랑이 좀 브레이크 잡았어요.
모르겠는데, 안 잡은 것 같던데 물어봐라, 니가.
호랑이 브레이크 잡았어? 브레이크 잡았다고? 아, 잡았대요.
여기, 잡았다고? 저기 봐봐. 저기 왼쪽에 도, 도, 돌산에 뭐, 조, 조형물이 있잖아. 아니, 낚시하는 사람. 낚시하는 사람이야. 저 사람들은 우리보다도 일찍 들어왔다, 아, 일찍 왔던 사람들일까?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. 그냥, 우리가 수기해변 갔다 오느라고 먼저 지나간 사람들일까?
첫 배가 언제지?
삼백일, 일곱 시 반인가? 예전에 먹었던 식당으로 갈 거야?
네.
찾을 수 있겠어?
네.
다리를 건넜고, 마지막 모도에 도착했습니다. 밥을 먹겠습니다. 예전에 갔던 식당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지금 바지락 칼국수를 안 팔아가지고 결국은 모도 끝에 포토존까지 갔다가 집에 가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강인님 좀 뭐야, 식당에서 밥을 못 먹어가지고 좀 아쉬운가요?
배가 안 고파요.
아, 배 안 고파 너? 아침에 뭐 우리 몰래 뭐 먹고 왔나요?
아니요.
배가 안 고플 리가 없는. 모도 모도라고 포토존이 있는데 거기 가서 사진 찍고 돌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돌아가다가 식당을 가든지 아니면 신도 선착장에도 뭐 바지락 칼국수 있지 않냐? 아니면 갔다 오는 길에 저기 열한 시에 문 연다니까 물어보자 한번. 어? 강희야 어때? 뭐 옆에도 안 하는 거 보면 안 하지 않을까?
모도 끝에 도착했습니다. 예전에 왔을 때는 여기서 이제 좀 발도 담그고 그랬는데 오늘은 물이 다 빠져가지고. 썰물? 야, 물이 빠진 게 썰물이냐 밀물이냐? 밀, 썰물이지?
썰물이요.
어, 빠져가지고 발도 못 담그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. 니가 사진 좀 찍었냐? 니도 사진 좀 찍고 해가지고 아빠한테 좀 넘겨.
사진 찍은 게 없어요.
없어? 여기 그러면 시간이 좀 이르니까 저 산에, 산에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